강세장이 언제 찾아올지를 생각하는 것보다는 주가가 얼마나 싸졌고 내 여유자금 중에 주식 비중이 얼마이고를 이런 걸 고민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고 봅니다.
예.
이름을 들어가지고 아는 미국 회사 중에서 필수 소비재 기업이라고 느껴지는 기업들은 그냥 valuation이 쌀 때 사는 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예, 매경 자이언트TV의 안갑성 기자입니다. 9월 FOMC 끝난 지 얼마 안 되는 것 같은데 시장 많이 흔들리고 있죠. 촬영일인 오늘 26일 월요일 기준으로 환율은 1432를 넘어섰고요. 또 코스피는 2% 넘게 빠지고 있고 코스닥은 거의 2년 3개월 만에 700선 깨졌다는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불안한 요즘 장세에서 두 다리 뻗고 sleep well night 요 포트폴리오를 만들어주신 전문가님 한번 모셔봤습니다. 미국 주식 전문가이신 한상희 한화투자증권 수석연구위원님 모시고 말씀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리포트를 꾸준히 내고 계시지 않습니까?
안녕하세요.
예, 매일매일 리포트를 발간하고 계시는데 8월 달 기준으로 S&P 500 이제 목표 밴드를 보니까 3620에서 4600으로 제시해 주셨는데 꽤 하단에 가까워지는 느낌입니다.
네. 네.
그래서 혹시 좀 뭐 업데이트나 뭐 전망, 수정 있으신지 좀 궁금합니다.
네. 네. 저희가 이제 매월 마지막 주 화요일 날 이글스라고 해가지고 월간 자료를 냅니다. 그래서 이 이글스 업데이트가 10월달 리포트가 나오고요. 나온 상태인데 저희가 보기에는 3600을 지키기는 좀 어려울 것 같긴 하지만 여기서 더 많이, 아주 많이 낮추지는 않습니다.
예.
저희가 한 3500 정도로 이번에 냈고요. 대신 상단 같은 경우에도 4600보다는 한 300포인트 정도 떨어진 4300 정도로 저희가 리포트를 냈습니다. 가장 큰 원인은 이익 추정치는 생각보다 별로 안 빠지고 있는데 지금 10년물 금리가 무려 3.78 이렇게 가고 있다 보니까 valuation의 기본이 되는 할인율이 워낙 많이 올라가서 그렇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네.
주가는 결국 P는 EPS와 PER의 곱인데 PER에서 쑥쭉 빠지고 있다 이 말씀이네요. 예.
현재로서는 PER이 떨어지는 그런 과정이죠. 금리가 올라가다 보니까. 네.
그러면 대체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그럼 언제까지 이렇게 빠지는 겁니까? 얼마나 좀 하방을 열어두고 좀 대응을 해야 될지 좀 궁금합니다.
저희는 이런 생각을 해요. 지금 금리가 말씀하신 대로 올해까지 4.4, 4.4라는 얘기는 4.2에서 4.5라는 얘기고, 그럼 올해 이제 75 한번 올리고 12월에 25에서 50을 올리면 비슷하게 되거든요.
예. 네.
지금 7, 8, 9, 그 다음에 이제 11월까지 올리게 되면은 75p 4번이에요.
네.
그러니까 금리 인상의 강도가 계속 똑같기 때문에 주가가 계속 흘러내렸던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결국 12월쯤 돼가지고 금리 인상의 강도가 약해지게 되면은 아마도 사람들이 이제는 좀 주식을 봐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할 것 같고, 저희가 이제 이번 달 이글스 전략에서 주장하고 있는 게 뭐냐면 지금 이 정도 금리 수준에서는 채권이 주식보다 나을 수 있겠다라는 거예요.
예.
예를 들어 모 증권사에서 매번 발행하는 매니저들의 현금 비중을 계산해 보면은 지금 되게 높아요.
예.
매니저들이 물건을 다 판 다음에 돈으로 갖고 있거든요. 근데 그 돈을 주식이든 채권이든 금이든 뭘 사야 되는데 아무것도 안 사고 있어요.
네. 예.
이럴 때는 보통 채권을 먼저 사고 나서 주식을 사기 때문에 그런 과정을 거쳐야 된다. 그래야 이제 주가의 바닥이 확실히 나올 수 있겠다라고 저희는 보죠.
그렇군요. 채권도 종류가 여러 가지 있지 않습니까? 특히 뭐 triple A나 triple B, double A 같은 이제 우량물 같은 경우는 뭐 국채만큼 안전하지 않나?
네.
뭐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도 있는 것 같은데 뭐 최근에 high yield spread나 이런 것도 좀 심상치 않은 것 같아서 한번 그 부분도 한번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크레딧물도 어느 정도 제한적으로 해도 좋다라는 쪽이에요. 근데 얘기하신 뭐 triple B 이런 건 절대 하지 마시고, 왜냐하면 금리가 안 오르더라도 이런 triple B 정도급은 이 스프레드가 많이 벌어져요.
네.
그러면 평가 손실이 많이 나기 때문에 하지 마시고 at least double A 정도에서 찾아보자. 왜냐하면 지금은 금리가 워낙 많이 올랐고 시장이 되게 뭐랄까 불안하기 때문에 double A도 지금 국채랑의 스프레드가 좀 벌어져 있는 상태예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런 물량 위주로는 또 너무 길게 하면 언제 망할지 모르니까 적당한 만기를 찾아서 하시는 거는 저는 그렇게 나쁘지 않다고는 봐요. 저는 지금의 약세장을 구조적 약세장으로 보지는 않고 경기 순환적 약세장으로 보기 때문에 그렇다면 우량한 기업들의 부도가 많지는 않거든요.
네. 네.
그래서 그런 관점으로 보시는 게 훨씬 낫겠다라고 저는 보죠.
네. 감사합니다. S&P 500이나 코스피 6월에 기록했던 전저점을 이제 깨냐 마냐 또 이거 가지고도 이제 설왕설래가 있고 있는데 팀장님께서 구조적인 또 약세장이라고 안 본다고 하셨으니까 땅바닥을 찍고 올라오는 건지 아니면 뭐 전저점 깨지는 시나리오도 어느 정도 확률로 반영하고 계신지 궁금하거든요.
네. 네.
예.
지금 코스피는 이미 전저점을 깼죠. 오늘 이미 깼고, 그다음에 S&P는 전저점 대비 한 40포인트 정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예. 예.
40포인트는 1%밖에 안 되니까 언제든지 깨도 이상하진 않아요.
네.
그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희 10월달 이글스 자료에 보면은 이제 3,500 정도로 저점을 낮추긴 했습니다. 근데 제 생각에는 예를 들어 3,500 밑으로도 당연히 갈 수 있죠.
예.
그걸 누가 막겠습니다.
그렇죠. 예.
근데 이번 사이클에 3,500 밑으로 가는 건 조금 과매도라고 사람들이 생각하고 오히려 가격 조정 빨리 회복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코로나 때는 event driven 약세장이었어요.
예. 예.
Event driven이라 하면 예를 들어 옛날에 뭐가 있을까요? 1987년에 블랙 먼데이, 뭐 9.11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네.
그런 건 회복이 아주 빨라요. 근데 이번에는 순환형이기 때문에 회복이 과매도에서는 빨리 되지만 옛날처럼 그냥 쭉 올라가는 그림은 아닐 거거든요.
네.
그래서 저점을 만약에 3,500 밑으로 예를 들어 S&P가 깨고 가면은 그때부터는 좀 주식을 공부할 필요가 분명히 있고, 저희가 이제 저희 스텝스 채널이라고 있습니다. 저희 한화투자증권 채널이 있는데, 제가 이제 8월 한 중순 정도에 그때 저희 채널에서 뭐라고 했었냐면은 지금은 조금 현금화를 할 필요가 있겠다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그 채널을 보신 분들이라면 현금이 있을 때, 그러니까 현금 이만큼 있고 주식 이만큼 있을 수 있잖아요.
네.
이걸 더 파시지 마시고 이쪽에 있는 현금을 가지고 뭔가를 좀 더 해보자, 이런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예. 투자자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아요.
급하게 살 필요가 없는 거 아니냐? 굳이 내가 떨어진 큰 날 잡지 말고 좀 반등을 확인하고 좀 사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실 것 같은데 반등의 순서도 또 이제 자산군별로 좀 다를 거란 말이죠.
네. 네. 네.
그래서 본격적인 반등은 어떻게 언제쯤 전개될 건지 또 어느 시장부터 좀 분명한 반등의 시그널을 줄지 한번.
네. 올해 내내 채권하고 주식이 다 빠졌잖아요.
네.
금리 오르고 주식 빠지고. 자꾸 사람들이 역사상 이런 일이 없다라고 하는데 맨날 있었습니다. 연초부터 봤기 때문에 채권 주식이 두 개 같이 빠진 것처럼 보이는 거지 12개월을 이렇게 롤링해서 계산을 해보면 채권하고 주식의 상관관계가 높았던 경우가 자주 있어요. 그러니까 채권이 오를 때 주식도 같이 오르고 채권이 빠질 때 주식도 같이 빠진 일이 비일비재했습니다. 이걸 이번에도 적용을 하면 채권이 먼저 오를 가능성이 금리가 떨어질 가능성이 먼저 높고요.
네.
그리고 나서 주식이 움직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얘기하신 부분 많이 듣습니다.
예.
반등하고 올라올 때 사라.
예.
문제가 뭐냐면 반등해서 올라오면 못 사요. 일반인들은.
예.
그러니까 아주 전문가들은 잘 사시는데, 그래서 저는 그냥 주장하는 건 떨어질 때 사놔야 좀 빠지면 아 그래 더 싸졌으니까 사지가 더 되지.
예. 네.
결코 반등해서 살 수 있는 사람은 진짜 고수. 그게 아니신 분들은 만만한 일이 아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싸졌다고 생각했을 때는 조금이라도 사놓는 게 낫다라고 저는 봐요.
예.
이제 2200 언더에서는 코스피에서는 충분히 가능하다.
네. 네.
S&P도 3500, 600 언더에서는 500 언더에서는 충분히 가능하다. 저는 이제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확실히 좀 바닥이 가까워지지 않았나라고 희망을 품게 되는 근거 중에 하나가 거래량이 많이 줄었더라고요. 특히 이제 보통 이제 buy the dip, 그동안 이제 지난 2년 동안 시장을 지배해왔던 buy the dip 마인드가 개인 투자자분들이 항복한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원래 이런 날은 몇천억씩 터져줘야 되는데 거래량이, 그래서 바닥이 가까워진 거 아닌가라고 보는데 어떻게 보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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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떤 분은 거래량이 빵 터지는 날이 바닥이라고 하는 분도 있고, 어떤 분은 거래량이 없고 항복해야 바닥이라고 하는 분도 있거든요. 특히나 이제 자꾸 사람들이 개인이 항복해야 바닥이 온다라고 하는 분들도 많은데, 저는 요즘에 약간 생각이 달라진 게 개인분들이 되게 똑똑해지셨어요. 저희 구독자분들도 엄청나게 수준이 높으시고 되게 많이 하시기 때문에 꼭 개인이 항복할 때까지 기다릴 필요는 없다라고 저는 봐요.
예.
다만 개인분들 중에서는 신용이나 대출을 많이 쓰시는데 금요일 날 코스닥이 2.9%가 빠졌거든요.
예. 네.
많이 빠지고 2.9%가 밀려버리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반대 매매 같은 게 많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예.
그 반대 매매를 일단은 거쳐 나가야 되기 때문에 그 기간에는 사실 장이 많이 올라가기 힘들죠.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는 이제 바닥이 온가를 확인할 수 있지만 당장 오늘일지는 한번 봐야 되겠다.
네.
저는 그럴 것 같아요.
예. 기업 이익 컨센도 올해랑 내년 전망치가 썩 긍정적이진 않다. EPS가 뭐 아주 희망적이진 않다. 이런 그림도 있는 것 같아요. 이익이 언제 꺾이는 건지 아니면 진짜 안 꺾이고 잘 버텨줄 수 있는 건지 궁금하거든요.
네.
예.
EPS는 지금 사실 올해 5월, 4월 때 꺾이곤 있어요.
네.
꺾이곤 있는데 사람들이 왜 더 EPS가 빠져야 된다라고 생각하냐면 내년 EPS는 아직 올해보다 많거든요.
네.
성장한다고 돼 있으니까 사람들이 야, 경기 침체 온다는데 무슨 EPS 성장이냐, 말도 안 돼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제 이 부분이 과연 내년 EPS가 올해랑 같을지 오를지 떨어질지에 대해서는 question이 많긴 해요. Fed에서 얘기하는 올해 미국 성장률이 0.2%고 내년이 1.2%예요. 올해보다 좋아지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따르면 내년 추정치가 올해보다 많이 떨어지진 않을 수도 있겠다. 이런 희망을 가져보는 거죠.
수석 연구위원님의 최근 신간을 사실 좀 전체적으로 탐독을 했습니다. 오시기 전에. 끝까지 살아남는 미국 주식 고르기. 이 정말 매력적인 제목이죠. 끝까지 살아남는 주식 갖고 계신가요? 아무튼 최근 신간을 펴자마자 제가 눈에 들어왔던 건데 존 템플턴 경의 말을 인용하셔가지고 강세장은 비관론 속에서 태어난다, 이 메시지가 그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네. 네.
일단 비관론은 오늘 포함해서 이제 되게 팽배한 것 같은데요.
네.
다음 강세장은 어떤 계기로 찾아올 수 있을까요?
두 번째 거 먼저 답변을 드리면 캠프성경 얘기 말고 강세장의 계기는 정말 소리 없이 찾아옵니다.
네.
너무 웃긴 건 이런 일이 있어서 강세장이 있었다라고 나중에는 다 설명을 해요.
예.
코로나 때는 뭐라 그랬냐면 한미 통화 스왑이 체결이 됐기 때문에 그때부터 강세장이었다라고 그러고, 그 전에 2019년에 2018년 4분기 주가 급락하고 오를 때는 미국이 통화 정책을 바꿨기 때문에 그렇다고 얘기를 하고 막 다양한 얘기가 있는데, 저는 사실 어떻게 보냐면 그냥 스르륵 바뀌는데 나중에 저희 같은 애널리스트들이 이유를 만드는 것에 불과하다고 봐요.
네. 네.
그래서 저는 강세장이 언제 찾아올지를 생각하는 것보다는 주가가 얼마나 싸졌고 내 여유자금 중에 주식 비중이 얼마이고를 이런 걸 고민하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고 봅니다.
예.
첫 번째 이 템플턴 경의 말씀은 저는 너무너무 되게 동의하는 건데, 지난 몇 달 동안의 댓글을, 사실 전 댓글을 거의 안 봅니다.
네.
욕을 뭐 바가지로 먹을 거니까 안 봐도 뻔한데, 근데 보통 보면 요즘 악플이 그렇게 많다고 해요.
예.
제가 연합뉴스TV 진행할 때는 보이니까.
예. 예.
근데 느껴지는 게 이제는 아예 댓글 자체가 줄어드는 것 같아요. 아시겠지만 악플보다 무플이 무서운 거라고, 이제 그런 부분이라든지.
예.
그다음에 옛날 기준으로 하면 9시 뉴스가 시작을 하는데 첫 뉴스가 예를 들어 장이 많이 올랐습니다.
네. 네.
이거는 이제 뭐가 문제가 있는 거고, 9시 뉴스에서 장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예.
첫 뉴스면 진짜 한번 심각하게 비관론이 많아졌다라고 볼 필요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식의 사람들의 움직임을 보시는 게 제일 좋다.
미국 주식 전문가시지만 한국 주식도 또 얘기 말씀을 한번 드려보고 싶은데요.
네. 네.
이제 코스피는 이제 환율이 <laughs> 1,400원 돌파하면서 아, 이게 좀 외국인의 매수세는 정말 실종돼 있다.
네.
이거 코로나 이후로는 거의 600억 달러만 어치를 한국 시장에서 순매도했다, 주식을. 이런 분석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결국 이제 코스피가 다시 오르려면은 환율이 좀 내려가면서 외국인 매수세가 좀 돌아온다, 이런 전제를 두 가지를 까시던데, 코스피 언제 반등할까요?
예. 네.
이 질문은 환율이 언제 내려오고 외국인은 언제 살까요? 이 질문 같은데 한번 드려도 될까요?
제가 이제 2004년부터 금융업계에 와서 일을 하고 있는데 옛날에는 명확히 이랬습니다.
예, 예.
한국의 시장은 약간 탄광 속의 카나리아랑 비슷해서 시장의 움직임을 선행한다고 했었습니다.
예. 네.
한국의 수출이나 한국의 무슨 경제 상황을 보고 되게 매매를 많이 했는데 지금은 정말 잘 보시면 우리나라 환율이 엄청나게 오르고 장이 되게 많이 빠진 것 같거든요. 그게 아니라는 건 아니지만 옛날 같았으면 이 정도로 미국이나 유럽이 곡소리가 났잖아요.
예.
한국은 지금 정말 난리가 났어야지 정상이에요. 근데 정상이 아니라 그렇게 됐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네.
근데 지금은 우리나라에서 나는 물론 지금 너무 한국이 힘든데 어제 뭐 영국 뉴스나 이런 데 뉴스를 보면은 그냥 비슷비슷한 것 같은 거죠. 그러니까 그 정도로 우리나라가 이제 선진국이 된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보냐면 이번에는 과거와 다르게 미국이 반등하기 전에 한국이 반등할 가능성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선호가 되게 어려워요.
네.
환율이 빠져서 주가가 오르는 거냐, 주가가 올라서 환율이 빠지는 거냐는 모르거든요.
예.
왜냐하면 외국인들이 먼저 달러를 원으로 바꾼 다음에 주식을 사주는 걸 수도 있지만 반대로 이미 갖고 있던 원을 통해서 주식을 사주니까 주가가 오르니까 그럼 나 다시 달러 바꿔야지라고 생각하는 걸 수도 있어서 되게 선호가 애매한데 주식이 오르고 그 다음에 이번에 환율이 떨어지는 그림이 되지 않을까 저는 싶습니다.
네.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죠. 밤에 두 다리 뻗고 편하게 잘 수 있는 Sleep Well Night 포트폴리오. 그런 포트폴리오를 이제 Swan 포트폴리오라고 이름을 지어주셨지 않습니까?
네.
예. 아름다운 백조 같은 포트폴리오에 담을 만한 이런 주식이 뭐가 있을지 좀 말씀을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제가 거기 이제 저희 책에 보면 12종목 정도가 있어요. 그래서 뭐 JP모건, 존슨앤존슨, P&G는 저희 리포트에 있었고, 추가적으로 뭐 9종목이 더 있었는데, 우리가 딱 이름을 들어가지고 아는 미국 회사 중에서 필수 소비재 기업이라고 느껴지는 기업들은 그냥 valuation이 쌀 때 사는 게 제일 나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미국의 이런 필수 소비재 기업들은 실적이 왔다 갔다 하긴 하는데, 뭐 기본적인 배당이나 자사주 매입 이런 게 되게 안정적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실제로 valuation이 싸다는 게 실제 싼 것일 수가 있어가지고 그런 관점으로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지금은 이 Sleep Well at Night 포트폴리오에 저는 하이 크레딧 채권도 넣고 싶다. 아까 얘기 드린 대로 저는 이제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네. 그러면 Swan 포트폴리오에 일단 9가지 종목을 말씀해 주셨는데, 혹시 그러면 그래도 예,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그래서 뭐 사면 돼요? 말씀하실 것 같아요. 예.
존슨앤존슨, JP모건, P&G, 월마트 있었던 것 같고요.
예. 월마트요. 예.
월마트가 들어있었고, 방산 중에 락히드 마틴도 들어있었던 것 같아요.
예. 락히드 마틴.
이건 다 책에 있습니다.
예.
있는 걸 말씀드릴 수 있고요.
예.
파이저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화이자.
예. 킴벌리 클락도 있었던 것 같아요.
킴벌리클락. 예.
이 정도까지 기억이 나는데 일단 예, 그래서 하여튼 거기 책에 보시 12종목이 나열이 돼 있긴 합니다.
예, 이 정도면 벌써 7 종목에 나왔습니다. 예.
그래서 요 12개를 사시면, 이걸 왜 제가 이걸 이렇게 했었냐면은 배당이 매주 나옵니다.
네네. 네. 아. 예.
12개니까 미국은 분기에 한 번씩 배당을 주거든요.
예.
그럼 12 곱하기 4를 하면 48번이잖아요, 배당이. 이게 다 제가 매주 다르게 골라놨거든요.
48번이죠. 그렇죠. 네네.
그래서 진짜 매주 배당이 들어오는 걸 보실 수 있다.
네.
예, 많지는 않겠지만 돈이 어쨌든.
예, 예.
예.
야, 그러면 야, 주급을 받으실 수, 손흥민이 아니지만 주급을 받으실 수 있는 기회가 이제 이 수석연구위원이 찝어주신 수완 포트폴리오 사면 된다.
가능합니다. 가능합니다.
예, 여기다가 심지어 월급도 받고 싶으면 이제 투자 등급, 이제 안전한 투자 등급 크레딧물을 좀 사실 AA 이상 담아보시면 또 미국 같은 경우는 ETF 또 채권 ETF는 매월 나오니까요.
네. 예, 투자 등급에서도 AA 이상으로. 예. 그럼요.
예.
그럼요. 네.